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6월 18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 아이폰 13 라인업, 애플워치 시리즈 7에 집중적으로 관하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1 아이폰 라인업입니다. 중국 웨이보에서 추가적으로 아이폰 13 라인업의 가격에 대해 간단하게 언급되었는데, 여전하게 아이폰 12 라인업과 동일하게 가격은 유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이어 대만 IT 매체에서 추가적으로 관련 부품 업체를 통한 내용을 언급하였는데, 아시다시피 이번 아이폰 13 라인업에서 최소한 한 가지 모델, 특히 프로에 해당되는 모델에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LTPO 패널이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LTPO 패널이 탑재돼도 120Hz 주사율을 사용함으로써 배터리 소모량이 많아 120Hz 주사율은 어쩌면 약 4300mAh 배터리가 탑재된 프로맥스로 해당되는 모델에만 지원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MacRumours, 9to5Mac 등 다양한 IT 매체에서는 두 가지 모델 모두 LTPO 패널을 탑재하여 120Hz 주사율을 지원할 것이고, 이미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6.1인치, 6.7인치 아이폰 13 프로 라인업 두 모델에 해당되는 LTPO 디스플레이 생산을 이미 시작했다고 언급된 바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이번 아이폰 13 라인업에서 측면 버튼 지문인식이 탑재된다는 소식도 있었지만 일반 전원 버튼이 탑재되는 것이 확인되었으며 40에서 50% 정도 작아진 Face ID가 여전히 탑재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인식에 관해선 탑재될 수 있다는 내용이 3월 이후로 단 한 번도 언급된 적이 없어 어쩌면 여전히 Face ID만 탑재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 내용, 애플워치 7 소식입니다. 이번에 M1X 맥북 프로가 출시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던 블룸버그 기자 마크 거맨이 이번 9월에 공개될 것으로 보이는 애플워치 7의 베젤이 더욱 얇아지고 거기에 더해 새로운 laminating 기술을 사용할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참고로 이전에 5월 중에 트위터 IT 울추가 존 퍼서 또한 베젤이 굉장히 얇아진 모델이 있다고 언급한 바 있었으며, 또한 개선된 UWB 칩 가칭 U2 칩셋을 탑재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에 비침습 혈당 측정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보였지만 이는 최소 내년에 출시할 것으로 보이는 애플워치 8에서 지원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애플워치 SE를 공개했는데 이번 연도에는 차세대 SE 모델 가칭 애플워치 SE2를 출시하지 않고 내년에 애플워치 8과 함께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고 마크 거맨이 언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트위터 IT 울츠가 마진부가 자신의 소스를 통해 애플이 체온 센서가 탑재된 애플워치 프로토타입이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었는데, 확인해 보시면 디지털 크라운 부분에 purple outline이 가있고 외형은 애플워치 6와 비슷한 외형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외형 부분에서 이번 애플워치 7은 redesign이 되어 아이패드 프로 라인업처럼 약간 각진 형태로 출시될 것으로 보이며, 마진이 공개한 이 프로토타입은 체온 센서를 테스트하기 위한 프로토타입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